있기 때문에 이 모든 정성을 모아서 물을 넣어서 모든 것을 씻기만은 여러분들의 그 소원과 여러분들 가정에 아주 안 좋은 부정들, 안 좋은 에, 이 것들을 회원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잠깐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김성애 선생님부터 김옥자, 변정자 선생님의 모든 내용들을 담아서 불 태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악습을 절 그러한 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숭례문 앞에서 모든 나쁜 악습들, 그리고 나쁜 사법들, 나쁜 행정, 그리고 또 많은 안 좋은 악습을 불을 통해서 날려버리고 있습니다. 숭례문이 언제 불타올랐죠?
네, 이천팔 년도에 이월에 화재, 화재가 발생하였는데요.
네, 이월 십이일.
네, 이천십 년도에 복구 작업을 시작하여 이천십삼 년도 오월 사일에 복구 기념식을 완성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시민들에게 공개가 되어 오늘 같은 행사를 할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
네.
네, 오늘같이 이렇게 뜻깊은 행사를 오늘 이렇게 시민들과 함께 함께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너무나 여러분들 마음이 아, 이렇게 아, 속에 담겨 있었던 응어리가 탁 풀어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더운 여름철에 갈증이 났을 때 갈증을 해소하는 것처럼 여러분들 이 쌓여 있었던, 만약에 그 하수도에도 여러 가지 오물들이 쌓여 있으면 그걸 걷어내야지만 아, 역류하지 않고 바로 상하수도가 정확하게 물길을 따라서 제자리를 찾듯이 바로 이 숭례문은 저희는 복원이 됐지만 그것을 다시 악습을 철폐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정신을, 정신 문화를 살려냈던 것처럼 이제 다시 한번 여러 가지 악습과 우리 대한민국의 잘못된 이 관례와 그리고 또 어, 패스들을 불태워서 날려버리는 의식을 바로 시행을 했습니다.
네, 지금 바로
때문에 정신을 위대하게 탄생했던 것처럼 망치를 들고서 대한민국의 악습 그리고 여러 가지 규제들 그리고 우리를 아프게 했던 나쁜 무리들 깨부시겠습니다. 와우! 네, 지금 하나의 악습을 깨부시고
하겠습니다. 이로써 부정부패와 도둑것을 깨부셨죠?
네, 오, 역시 네, 용문 선생님께서 가장 지방에서 이렇게 곡괭이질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자세가 자세히 잘 나오십니다.
네.
네, 그래요.
네, 역시 지방분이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 모두 우리 마지막까지 하나의 한 톨 남김없이 이렇게 네, 앞쪽으로 좀 오시고 이쪽으로 오실까요?
네. 다시 가보죠.
하나, 둘, 하나, 둘. 네, 여기가 제일 주파수 간섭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오늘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게 다르단 말이야.
이야, 뭐 기운이 도네.
같이 서서 해야지, 같이 서서. 악수는 기운 빼는 거고. 기운 빼는 거.
홍콩에서 위기 속에서 평화 통일을 염원하는 우리 민족의 동족의 사랑과 화해.